잼잼이들 안녕.
안녕.
우리는 쓰리노잼.
쓰리노잼. 자, 우리 친구들 첫 번째 전도사님들과 함께 재미난 게임들을 해봤는데요. 이번 두 번째는 우리가 좀 더 특별한 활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특별한 활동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요리 대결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와!
와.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지난번에는 같이 하지 못했지만 새로운 노잼으로 우리 새로운 분을 모셨습니다. 우리 전도사님 소개하고 그다음에 우리 특별한 활동 준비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청년부 김나실 전도사입니다. 와!
와!
<laughs>
그럼 우리 활동을 해보러 가볼까요?
네네.
아, 출발!
출발! 고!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아, 근데 제로는 안 돼. 나 제로는 음료수라고 치지 않아요. 네, 선생님, 첫 촬영.
이 충격받은 거 여기 있었구나.
지금 집에 가지 못하고 저희한테 붙잡힌 한성전도사님입니다. 음료수 고르는데 진심인 전도사님들입니다. 좋아요. 네. 친구들 이렇게나 많이 샀어요. 강겨자를 좋아하는 우리 장한성 전도사. <laughs> 친구들 어떤 전도사님인지 한번 맞춰봐요. <laughs> 어? 친구들, 우리가 요리 대결이라고 했지만 사실 전도사님들이 장을 보는데 고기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그냥 맛있는 식사를 하는 걸로 콘텐츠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친구들. 요즘 먹방이 유행한다고 해서 우리들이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짐꾼으로 취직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이렇게 서로를 걱정해주는 우리 전도사님들, 친구들 너무 따뜻하지 않나요? 추운 날씨에 옷은 얇게 입었지만 우리 전도사님들과 함께해서 전도사님은 너무 따뜻합니다. 친구들, 짜잔!
짜잔. 당황. <laughs> 자, 오늘의 주 무대입니다.
네, 친구들 먼저 요리를 하기 전에는 손을 깨끗이 씻고 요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마와 칼을 한번 씻습니다.
오케이. 아, 처음에 그냥 익혀가지고 끓이듯이 끓이면 되네. 들켰네. 에라이. <laughs> 참기름이 있나? 참기름? 이거 참기름 아닌가? 물엿인가?
벌써부터 치트키를 주는.
네, 친구들, 벌써 진희 전도사님은 요리를 망치려고 혼자 컵라면을 먹으려고 준비하다가 걸렸습니다. 하지만 친구들, 여기서 반전인 거는 진희 전도사님의 요리 실력을 못 믿은 전도사님은 또 이것을 따로 챙겨왔습니다. 네, 안 들키고 한번 전도사님이 된장찌개에 라면을 넣어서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우.
찌개도 이렇게 해줘?
맞죠?
맞아요?
후추 있나 우리 후추?
이렇게 재료 설명을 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그냥 바로 <laughs> 먹고 싶은데요?
와, 벌써부터 살짝 맛있는 냄새나요, 진짜로.
아니, 선생님 저거 새거 아니에요.
와, 근데 진짜 지금은 맛없어 보이지만.
아, 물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맞아요, 친구들. 네, 물.
그렇죠?
친구들, 그러면 지금 간이 딱 맞는지 우리 촬영을 도와준 아주 고마운 한성 전도사님께 특별히 시식 기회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넣어야겠네요.
더 넣어야 돼요?
아, 그래요?
많이 넣어야 돼요?
근데 그거 끓고 먹는 거죠?
왜 자꾸 뭐.
아, 근데
안 끓어요.
물이 끓어야지 먹는 거야. 지금 수돗물 먹은 거야.
당신 어딨어? 이거야? 아, 이거 컨셉이야. 하는 척만 할게, 하는 척만 할게. 넣는 척만 할게.
아니야, 넣어야지.
재밌. 어?
넣어도 돼. 아, 그걸 넣는 거야?
아니다, 이거 넣는 척만 할게. 했던 패러디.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알겠어, 안 할게. 했던 패밀리가 졌다.
맞다. 어?
아니 이거 그냥 다 이거 그 컨셉이 컨셉.
대놓고 했다.
컨셉이 안 넣었어.
컨셉은 뭐 컨셉이야.
야, 안 넣었어.
여기 다 그대로 있어요.
됐어.
여기 다 그대로 있어. 아 진짜야.
뻥치시네.
여기 그대로 있어.
아니 근데 한성대 전도사님.
먹길 잘했어?
아니, 처음부터.
네, 웃기지 않아.
아니, 된장 한 스푼만 더 넣으면 끝났어.
와,
된장 한 스푼 조금만, 된장만 끝?
괜찮은데?
근데 팔팔 끓이면 될 것 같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와, 친구들 소리 들었어요? 맛있는 볏짚 삼겹이에요. 너무 기니까 이렇게 놓아둘게요. 아, 냄새.
소리 만드는데 배가 너무 고파.
그니까. 먹으면 너무나도 맛있어요.
안 해?
와.
마늘도 볶고 버섯도, 양파도 구워요? 어떻게 구워?
양파는 근데 살짝만 하는 거야.
어? 제가 얇기를
뭐지? 아니, 이거보다 조금 두껍게.
두껍게? 친구들 아, 또 이런 거 해줘야 먹었어요? 친구들 또 요리의 묘미는
와, 너무 맛있어.
와, 진짜 맛있는데?
어디서 카레 냄새가 이렇게 나지?
자, 우리 이렇게 별로 그렇게 맛있어 보이진 않네. 그래도 <laughs> 맛있게 해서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된장국 진짜 대박이다.
괜찮아?
된장국 진짜 맛있어.
잼잼이 친구들, <laughs> 우리 즐거운 식사를 마치고 이번에 설거지와 정리 두 명을 뽑는 가위바위보를 할 거예요. 우리 전도사님이 이길 수 있도록 <laughs> 여러분들도 응원해주세요.
가위바위보 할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근데 나 아닐 것 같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잠깐만, 아, 뭐야, 좋아할 게 아니잖아.
나 아닐 것 같아, 왠지.
아, 안 내면 진 거. 이게 연속으로 두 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네, 친구들 가위바위보. 예.
아, 머리 아파.
<laughs> 친구들, 이렇게 오늘 촬영을 도와주러 온 한성전도사님이 설거지랑 뒷정리까지 이렇게 또 헌신하는 이런 모습에 전도사님은 너무나도 감사하고 감동을 받았어요.
얄미워.
네, 전도사님 마저 맛있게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오늘 처음에 누가 하자 했어요?
<laughs> 처음 한 사람이 걸리는 게 국룰이야.
원래 이거 하던 사람 걸려. 왜 다리 그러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허리 덜 아파요.
친구들, 이게 그 유명한 매너다리. 우리 스윗남, 우리 한성 전도사님 진짜 너무 멋있어요. 친구들, 우리 전도사님들이 설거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힘찬 응원 부탁드립니다. 파이팅! 네, 잼잼이들, 우리 전도사님들이 맛있는 음식도 만들고 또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이렇게 재밌는 시간을 우리는 잼잼이들과 함께 보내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세 번째, 2주 후에 있을 세 번째 이야기에는 우리 잼잼이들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함께 참여하고 싶은 친구들은 각 부서 전사님들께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친구들과 더욱더 재미난 이야기 어떻게 만들어 갈지 기대해주고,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재밌는 이야기로 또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잼잼이들 우리 전도사님들에게 많은 신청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쓰리 노잼.
쓰리 노잼 안녕.
안녕 친구들, 잘 지내. 주일에 보자. 댓글도 달아주고 좋아요도 눌러요.